자, 안녕하십니까, 무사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패널 라인을 복사하는, 그러니까 대칭으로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요 부품을 패널 라인을 그리고 싶은데, 요게 면이 하나, 둘, 그리고 또 대칭되는 면, 4개나 된단 말이에요. 똑같은 패널 라인을 4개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게 대칭이 돼야지 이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좀 각도가 틀어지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만드는 법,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디바이더를 이용해서 이 거리를 재가지고 각 점을 찍고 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 방법도 좋은데 좀 다른 방법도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한 두 개 정도, 그러니까 두 개 대칭되는 면은 디바이더로 거리를 찍어가지고 송곳으로 이렇게 점 찍어 가면서 복사하는 방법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더 빠를 수도 있고. 근데 네 개나 되는 면을 다 복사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요럴 때는 요런 방법을 쓰면 어떨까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케치를 합니다. 원하는 그림으로. 좀 진한 연필이면 좋아요. 이번에는 4B 연필로 좀 진하게 그릴게요. 진하게 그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요 면을 그리고 싶다고 칩시다. 요거를 갖다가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마스킹 테이프가 완전 투명이 아니라 이렇게 반투명이기 때문에 보입니다. 그리고 꾹 눌러주시면 연필 자국이 마스킹 테이프에 남아요. 그쵸? 요거를 갖다가 얇은 프라판에 붙여주겠습니다. 좀 자르기, 끝면을 이용하면은 한 면은 안 잘라도 되니까 좀 여기까지 오면 감이 좀 잡히시죠? 요대로 오리면 되는 겁니다. 프라판이 얇기 때문에 되게 잘 잘리거든요. 일반 칼로도. 한 세네 번 그으면 잘려요. 그죠? 모양이 어느 정도 비슷하게만 나오면 돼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원형이기 때문에 요 플라스틱을 갖고 내면을 다 쓸 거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복제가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스케치랑 너무 막 똑같이 안 해도 돼요. 네, 두 번 만에 잘렸죠? 네, 요거를 갖다가 내면에 다 쓰는 거는 어떻게 쓰냐면, 일단 테이프 떼어내고, 자, 요렇게 패널 라인이 그려질 거예요. 예, 요거를 갖다가 손에 대고 막 이렇게 하면 또 삐뚤어질 수 있으니까 요런 일반 수지 접착제를 이용해서 살짝만 묻혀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살짝만 붙여주세요. 지금 본드를 너무 많이 붙였는데 본드는 조금만 씁니다. 정말 살짝만 찍어도 돼요. 퍼지니까 누르면. 예. 그래서 몇 초만 지나면 어느 정도 움직이지 않게 고정이 되거든요. 패널 라인 철필이라든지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로 포인트라든지 이런 걸로 스케치를 쭉 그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굵기로 그리면 되겠죠. 0.2mm라든지. 예. 이 일반 수지 접착제는 그렇게 빨리 굳진 않거든요. 패널 라인 그릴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돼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살짝 뗍니다. 거친 면은 어차피 사포질 할 거니까 벗겨낼 수 있어요. 반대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뒤집으면 대칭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본드 묻혀서 마찬가지 방식으로 여기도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똑같겠죠, 그러면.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걸 약간 응용한 방법인데요. 패널 라인을 먼저 저는 그렸어요. 예. 요거는 <clears throat> 별도의 스케치를 그냥 직접 하고, 스케치를 직접 하고 그 위에 바로 패널 라인을 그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잡고 싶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예. 여기도 한쪽 면을 이용하면 조금 편하겠죠? 예, 요렇게 요거를 그대로 칼로 잘라요. 어차피 패널 라인을 깊게 팠기 때문에 칼이 웬만해서는, 예, 삐뚤어지진 않을 거예요. 요거를 마찬가지로, 예, 마무리까지 지어주면 더 편하겠죠? 요거를 갖다가 그대로 아까처럼 프라판에 붙이고 요거를 그대로 잘라주면 되겠죠. 아까처럼 자대고 칼로 잘라도 되고, 플라스틱 전용 가위가 있으면은 모형용 플라스틱 가위인데 이거는 프라판이 상당히 얇기 때문에 이걸로도 쉽게 잘립니다. 칼로 자르면 더 깔끔하게 잘리겠죠, 한 번에. 예, 칼로 정확하게 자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빨리 하려고 가위로 보여드렸는데 조금 비틀어졌어도 한 400방 사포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면은 또 어느 정도 평평하게 되니까. 그죠? 요거를 마찬가지로 또, 예, 마스킹 테이프 벗겨서 네, 이 정도면은 뭐 얼추 맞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 정도면 뭐 끝선과 끝선이 맞죠? 그리고 모양도 거의 일치해요. 네, 같은 면에 쓸 수도 있고 대칭되는 면에 쓸 수 있고 그대로 돌려서 반대편에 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요거와 대칭되는 면이 이 짝이겠죠? 이 짝에 바로 대칭을 시켜볼게요. 본드를 살짝만 묻혀주겠습니다. 아유씨, 왜 이렇게 많이 묻어? 끝선 맞춰서 네, 됐어요. 몇 초만 기다리면 밀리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마르기 전에 정확하게 모양 잡아주고요. 그렇게 되면 요거 자체가 이제 템플릿이 되는 거죠. 꺾여지는 꼭지점 같은 경우는 아무리 요 템플릿이 있다고 해도 조금 안전장치를 걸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철필로 점을 찍어 놓으면은 딱 걸리거든요. 패널라인 긋다가. 그래서 조금 안전하죠. 이렇게 하면. 중간선 말고 이 끝에와 맞닿는 선, 여기와 여기 먼저 긋고요. 그 다음에 중간선을 긋는 게 아무래도 조금 안전해요. 철필로 스케치 해놓고, 난 이거 답답해서 철필로 하면 너무 여러 번 그어야 되거든요. <laughs> 저는 그래서 제로가 더 편한 것 같은데 좀 쉽게 몇 번만 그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하도 잘 파여가지고 가다가 툭 멈춥니다. 아까 그 철필로 구멍 뚫어놓은데 거기에 툭 걸려요. 이런 식으로 그어놓고 한번 2mm까지 해놓을까요? 0.2mm까지 해놓을까요? 안전하게? 조금만 그어놓고 어느 정도 그어놓고요. 잘 떨어지나 볼게요. 지금 거의 한 5분 지났거든요. 네, 잘 떨어지죠? 패널 라인도 그어줬고, 네, 요거는 조금 더 선명하게 하고 싶으면 패널 라인을 조금 더 보강해주면 되겠죠? 이미 길이 나 있기 때문에 굳이 테이프를 안 대고 해도 돼요. 이 과정에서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살살 합니다. 살살 여러 번. <clears throat> 저는 이번에는 panel line engraver까지 동원해서 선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할 거예요.
지금 BMC 0.2mm로 하고 tamiya engraver 0.2mm 같은 사이즈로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거의 뭐 비슷하게 됐죠? 이 정도면은 뭐 100% 정확한 건 아니지만 <laughs> 왜 틀어졌을까? 이 끝에 선을 제가 잘 못 맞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정도면 표시는 안 나거든요. 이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예, 쉽게 복사가 됐죠? 그래서 자, 요거 갖고 또 반대쪽도 하면 돼요. 반대쪽도 마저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자, 여기 지금 본드 묻어있는 거 보이시죠? 예. 이 짝에 그렸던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덮어가지고 대칭면을 만드는 거예요. 뭐 나는 요거 프라판이 지금 똑바로 안 그어져서 안 잘려가지고 불안하다, 약간 조금. 그러면은 뭐 또 여기서 또 응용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대놓기만 하고, 철필로 시작점, 첫 번째 꺾어지는 점, 두 번째 꺾어지는 점, 끝점을 전부 철필로 구멍을 표시를 해놓고 그 점과 점끼리, 예, 그 점과 점끼리 패널라인 테이프를 연결을 해가지고 나는 패널라인 테이프로 작업을 하는 게 더 신뢰가 간다, 뭐 이런 식으로 패널라인 테이프로 모양을 만들어서 다시 이건 떼버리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패널라인 테이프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똑같죠? 이걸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예. 자, 이렇게 해서 서페이서까지 뿌려봤거든요. 예, 대칭이 어떻습니까? 대충 맞죠? 예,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대칭은. 예, 반대로 봐도 마찬가지고. 그쵸? 4개 면을 전부 요거 플라스틱 쪼가리 <laughs> 오려가지고 대칭을 맞춘 거예요. 면이 지금 고르지 않은 거는, 예, 2차 수정을 또 할 거예요. 그래서 좀 할 거고, 이번 시간에는 대칭만 좀 맞춰봤습니다. 요런 것도 조금, 예, 어디서 긁힌 건지, 이거 뭐야, 이거 왜 긁힌 거야? 이런 것 좀, 예, 다듬고 서페이스 다시 이제 사포질 해가지고 면 작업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대칭은 잘 나온다는 거, 이렇게 하면, 예, 패널라인 대칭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셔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